AA 건전지. 아니다. AAA 건전지. 엄청 빨리 쓰는 것 같아. 와. 옐로우로 시켰어요. 뽀득뽀득 싱크대. 요즘 소꿉놀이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서 소꿉놀이 할 거랑 이렇게 물 나오는 싱크대? 요거 재밌어 할 것 같아서. 쉽지 않다. 까는 것도. 이런 거. 오, 딸기랑 서희 좋아하는 거 엄청 많이 왔어. 낱말 카드도 왔고요. 낱말 카드. 먹을 것들. 오, 서희야 이거 뭐야? 너 진짜 좋아한다 역시. 네, 그럴 줄 알았어. 응. 다 씻어야 되는데. 딸? 당근. 토마토. 자, 이렇게 하는 거야. 과일 야채 자르기? 이렇게 치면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오는데 케이씨 인증 받았고 이런 접시 같은 것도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무! 톡! 서희야, 무. 무야? 무. 이거 진짜 특이한 게 이렇게 <laughs> 껍질을 벗길 수 있어요. 바나나도 이렇게 껍질을 벗길 수 있다고. 와우! 썰 때마다 멜로디가 나온다더니 이거였어? 피망 썰어볼게. 우와! 오렌지 썰어볼게. 우와! 수박 썰어볼게. 다치면 안 돼요. 오! 서희 여기 봐봐. 이러면 하얀 색깔 여기 있지? 이 하얀색을 톡 붙여요. 그리고 또 해봐. 이렇게 붙이는 거야. 자. 붙여요. 서혜가. 오, 잘했어요. 엄마 주세요. 엄마가 잘라줄게요. 오! 오, 잘했어요. 엄마 포도 줄게. 오, 엄마 잘라줄게. 우와! <laughs> 꼭 눌러봐. 눌러. 눌러. 잘했어. <laughs> 좋지? 재밌지? 재밌잖아. 이거는 멜로디가 안 나온 거고 이게 멜로디가. 오, 알았어, 알았어. 서혜가 해. 자, 뭐가 마음에 들어? 서혜 편한 걸로 해봐. 우와!
맘마.
밤마야.
딴네.
딸기지? 틈, 톰, 토마토. 얘는?
포도. 응? 헉, 소희 그거 뺐어? 어머, 로션을 빼버렸네? 로션 다 써가지고. 근데 통 안에 있는 걸로 일주일을 쓰더라고요. 대용량이라서. 어떻게 또 뺐어요 또?
삐,
응, 지금 할 게 되게 많아. 자기 전. 일로 와봐. 주워줄게. 자, 왜 이렇게 바빠요 우리 애기는? 응? 애기 바빠 맨날? 머리도 핀 빼야 되고 이제. 자기 전에 특히 많이 걸어가지고 처분을 못하고. 자, 머리 너무 꽉 좀 했다. 어떡해? 오늘 피부 상태 되게 좋아가지고 이거 스테로이드제 아닌데 면역력을 낮추는 그런 거예요.
어구, 어구,
과민 반응을 하지 않게 도와주는 거여가지고 <laughs> 스테로이드제 바를 만한 붉은 피부가 오늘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처음 쓰는 거라 쓴 지 얼마 안 된 거라 조금만 해가지고 자주 올라오는데 발라줘요. 그게 어디죠, 아가씨? 팔 접히는데 발라야죠. <laughs> 귀여워.
빼,
맞아. 그리고 제 나이트 루틴 또 하나가 로션을 듬뿍 발라주고 이 밴드를 채우는 겁니다. 보통 팔을 많이 긁거든요. 그래서 팔에는 항상 잘 때 채워요. 낮잠은 안 채운 날도 있는데 밤잠은
아빠,
반드시 채워요. 진짜 자야 되는 시간이야 진짜.
엄마, 엄마, 바바,
봐봐 블랙씨? 그것도 정리하자. 오, 그것도 정리할 거야? 읽을 거야?
타타,
읽을 거야? 알았어. 서야. 뜨거워? 포크로 꾹 찍어서 먹어봐. 포크로 찍으면 안 뜨거워. 응, 포크로 꾹? 응, 꾹. 오고 밥도 먹으려고 그랬어? 우와, 잘한다. 오징어 볶음. 엄청 잘 먹는다. 숟가락을 어찌됐든 쓰잖아. 포크로 써봐. 포크로 꾹 해봐. 응, 포크로 꾹.
꾹 눌러봐, 서해가. 서해 숟가락은 뭐예요? 오, 그게 숟가락이고.
포크는 어디 있다?
포크는 그거고. 그럼 포크로 푹 해야지.
응.
우와! 우와! <laughs> 이야, 대단한데.
잘했어. 어때? 까뿌까 잘하네. 이쁘게.
갑자기 뿌까뿌까 하는 게 할머니가 뿌까뿌까 하는 거 좋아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
몰라.
엄마 무의식 중에 서해한테 뿌까뿌까뿌까 한 거 아니고?
아니야.
오늘 밖에 나가야 돼서 과일은 나가서 먹자. 이제 집에서는 과일 생략이야. 아, 이것도 한 입에 왕 먹어요.
엄마.
엄매? 엄매 들어갔지? 엄마 지금 전화 받으러 들어갔어. 여보세요 하러 들어갔네?
엄마.
어, 얼른 먹고 나가자.
엄마.
응, 엄매.
마마.
그거 할머니 맘마. 할머니 맘마야? 할머니 맘마 보고 그랬어?
부?
물도 줘? 천천히 입으로. 어구, 잘했어. 먹다가 이렇게 해서 고개를 뒤로 하면 물이 나와. 먹다가 안 나오면은 고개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 이빨에 다 꼈다, 앞에. 앞니 지금 새 떠가지고. <laughs> 고기가 이빨에 다 꼈어. <laughs> 머리 완료. 아, 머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앞에서 딱 묶고 뒤에 이렇게 똥머리처럼. <laughs> 서희 아빠 옷 어딨어? 아빠 옷. 서희 앞에 아빠 옷 아니야? 그치? 어. 옷 위에 올라가 있으면 좋은가 봐. 귀요미. 네! 이렇게 하잖아, 서희. <laughs> 서희야! 네! 저 서희예요. 네! 저기 올라왔어? 언제 왔어? 어떡해. 혼자 내려갈 수 있어? 내려와 볼까, 그러면? 서희야, 밑으로 내려와 봐.
야, 야, 야.
의자? 침대. 엄마 여기 있어요. 네. 토마토 왕창. 토마토는 먹어도 괜찮잖아. 많이 먹어도, 그치? 난 닭고기, 파프리카, 양배추.
엄마.
아기 여분옷. 아빠? 아, 치카치카 하고 싶다고? 맘마, 바나나, 맘마. 여기 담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포도 여기 주세요. 와, 감사합니다. 모두 주세요, 엄마? 모두 주세요. 어, 뭐야? 맞아요, 뭐예요? 좋아하지요? 와, 서야, 밥 맛있게 먹었나 보다. 서해, 그치? 고기도 맛있게 먹었네. 여기 엄마 다 보여. 여기 고기도 있고, 여기 앞니에 고기가? 앞니에 이거 고기 꼈네, 서야? 아, 해봐. 에이, 여기 고기가 꼈어, 앞니에. 그치? 아, 해봐, 서야. 아. 아, 다 빠졌어? 끝이야? 엄마 찾았어? 엄마한테 버섯 줄까? 엄마가 버섯이 먹고 싶대. 우와, 버섯 줬어. 냠냠냠, 서야 고마워. 냠냠냠, 맛있다. 그리고 언니가 토마토 먹고 싶대. 언니가 토마토. 우리 토마토 찾아서 언니 줄까? 헉, 그 토마토 알았어? 언니 토마토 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냠냠냠 고마워. 우리 할머니 찾아볼까? 아, 할머니도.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안아줄래. 잘했어, 잘했어. 아기. 우와, 아기를 찾았어요. 아가야.
개.
고추. 고추야? 오빠야. 맞아, 맞아. 오빠.
매.
엄매? 일어날까, 서야? 이제 일어나서 좀 걸어보자. 걷걷. 나 걷걷 할 거예요. 나 걸을 거예요. 나 걸을 거예요. 걸어보자. 걷걷. 아이고, 왜 그럴까? 오늘은 괜찮아. 아야. 어떡해. 붕붕이가 세차하는 거야, 세차. 이제 안 오네? 붕붕이가 깨끗하게 닦는 거야. 목욕하는 거야. 붕붕이 목욕. 하나도 안 오네? 이제 안 오네? <laughs> 신기하다.
왜 불안하지 언니? 갑자기 15분이야. 잘 봐봐.
맛있어? 여기 아기의자 왔는데. 오, 감자 맛있어. 감자치즈. 조심해서 먹어. 물이야. <laughs> 아니, 진짜 밟혔다.
일요일에 어떻게 오냐.
엄마 거. 엄마 거. <laughs> 엄마 거. 맞아. 서해 거 먹어.
어.
토마토 어딨어? <laughs> 다른 사람 엄청 쳐다봐. <laughs> 너 그렇게 무섭게 보는 거야? <laughs> 옆에 왜 이렇게 무섭게 봐? 오해해, 그렇게 보면. 그렇게 보면은 오해하는 거야. <laughs> 되게 조그만데 이렇게 보면은. 아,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잘했어요.
이거 뭐야?
사색이 돌아.
아, 반만.
빰마 표정 봐. <laughs> 아니, 코스 요리야 무슨. 하나씩 나와? 그치? 할머니랑 엄마랑 하나씩 하나씩 주지.
맘마야? 오늘 가갖고 할머니가 바나나 우유 해줄게. 집에 가서 바나나 우유.
애가 살이 찌고 있어, 우렁이. 맛있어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감도 좋고. 되게 깜찍하다. 예쁘다, 이거. 갈까? 어디? 이것도 귀엽다.
저 똑같은 감이야.
예뻐. 오, 벨트북 궁금했는데 여기 들어와 있네. 헤헤, 자라 키즈. 이쁘다 했더니 역시 신상이었어. 아, 저런 거 메고 다니면 귀엽겠지.
되게 저기야.
아직 못 걸으시니깐요.
그 사이에 이제 걸어 다녀야지. 그 옷 입어도 이쁘지. 아장아장 걸어 다니면 얼마나 이쁘냐.
그니까 아장아장 걸어다니면 이쁠 텐데.
와, 딸기 반바지도 있다, 저거.
딸기잖아!
서야, 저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딸기 어딨어?
짤. 신발이 2만 원 정도 되네. 19,900원? 나도 이거 봤어, 인터넷에서. 되게 귀엽던데?
이게 2만 원.
이거 세트로 입힌 거 진짜 귀엽더라. 아유, 귀엽네. <laughs> 뭐야, 이거. 근데 내가 자라 청을 되게 좋아해.
응. 아, 근데 이거 귀여워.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오래 입을 수 있어. 이거?
응.
뭐야?
어머.
<laughs> 박진영이야? <laughs> 박진영 같은. 박진영 입을 것 같은. 귀여워. 이것도 귀여운데? 귀엽다. 크로셰 맛집. 이런 것도 있고. 이거 너무 귀엽다.
다 귀엽다. 여기 다 귀엽다.
이런 거 입으면 진짜 귀엽잖아. 우와, 이거 진짜 귀여운데?
응.
근데 이건 신상인 것 같아. 진짜 귀여운데? 이게 진짜 귀여워. 역시 자라는 청이야. 이것도 아주, 아주 귀여워. 엄마, 이것도 귀엽지? 이것도 이쁘다. 이것도. 아, 귀엽네. 어른 거보다 애들 게 이쁘다고? 이게 수영복인가 봐. 진짜 귀여워, 이거. 얘 수영복이 프릴 달린 게 귀엽긴 해.
응, 다 이쁘다.
좀 서머 느낌이 나면서. 너무 깜찍한 거 아니야?
이거 할머니가 사준대요.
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응, 이뻐? 서희야?
귀엽잖아. 이거 귀엽다. 서야, 이거 마음에 들어? 내년까지 입게 큰 걸로. 예쁘다. 손빨래에서 자연 건조를 해놨는데 근데도 살짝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할 거면 지금 3을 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쩐지 집에 있는 거랑 똑같지? 올라가요? 꿋꿋하게 기어다니는. 오, 너무 꿋꿋하게 기어다니세요. 일어나? 일어나? <gasps> 일어나요. 일어나요. 일어났어요. 체리. 서야, 그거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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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이건 뭐지? 레몬인가? 어떡해? 파란색. 보라색. 이렇게 접어봐, 서야. 이렇게 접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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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간색. 신났다. 이거 접어봐. 응, 응, 응. 어디 가세요? 드시면 안 되고요. 초록색. 파랑색. <laughs> 자, 일어나서 걸어볼까? 일어날까? 응아? 응아 마려워? 응아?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재밌어. 할머니 보니까 엄청 신났네. 아까 딴 애들 있을 땐 기가 팍 죽어 있었는데. <laughs> 맛있어? <laughs> 갇혀서 우유 먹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
서희가 들고 먹어, 이제.
저희는 짜글이 먹어요. 원래 거기서 먹고 오려고 했는데 급 피곤해져가지고 그냥 집에 왔어. 서희 거 줘? 판에 옮겨 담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게 더 귀찮네? <laughs> 자꾸 달라고 하니까. 짠! 케일 바나나. 엄마 오니까 좋긴 하다. 9시인데 아빠 언제 오니? 요거 모이몰른에서 이번에 가을 신상 온 건데 요게 아주 귀여워요. 130으로 시켰습니다. 좀 커요, 지금 신으면. 그리고 이거는 긴 바지에 긴팔인데 약간 조끼 입은 것처럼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아주 귀엽고 밑단이 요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귀여워요. 좀 커도 접어서 안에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재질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아래로 깃이 좀 있는 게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더라고요. 이게 아주 귀엽죠? 이 신발이 125 사이즈 지금까지 신었는데 130 신으면 딱 될 것 같아요. 겨울에는. 이렇게 자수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밑에는 스웨이드 느낌이고 이렇게 찍찍이로 신을 수 있는. 우와, 삑삑 소리 나. 삑삑. 삐삐 소리 나. 어머, 어머, 어머. 되게 귀엽다. <laughs> 입에 요거트나 묻히고. 피. 그게 피라고? 사과. 토마토. 피망. 접시. 도마. 여보세요야? <laughs> 여보세요 하는 거야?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칼. <laughs> 가지. 감자.
피.
피망. 오, 피. 서희 자기 전에 잘 걷잖아. 서희 자기 전에 걷기 잘하지? 일어나서 걷는 거. 일어나서 걷는 거 서희 잘하지? 여보세요. 네. 서희네 집인데요. <laughs> 여기 서희네 집이에요. 안녕하세요. 접시. 접시에 피망 담아서 엄마 주라. 접시에 피망 담아서 엄마 주라. 피망. 접시에 담아줘. 접시에 피망 담아줘.
칼을 내려놔야지. 무서워요. 칼? 무서워요. <laughs> 맞아, 맞아. 칼이야. 맛있어요. 물 시원하다. <laughs> 이빨이 톡 꼈다. 저 앞니에 고기가 진짜 잘 끼네. 해봐, 서야. 해봐. 수박 차력쇼. 할 수 있습니다. 나 할 수 있습니다. 우와. 수박 잘 쪼갰네. 너무 멋있다. 수박.
아! 아야.
서야, 아빠 칼로. 칼로 아빠 찔러요. <laughs>
오, 나한테 했다. 여기. 어구.
너 자랑하네?
<laughs> 잘 있었어, 이게? 떼굴떼굴떼굴떼굴.
되게 본체 많지 않은데?
그러게.
응. 까먹었나봐. 자, 아빠 어딨어? 헐, 저런, 까먹진 않았군. <laughs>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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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치카.